네, 좋으시네. 근데 이, 이 시트 힘들죠? 아, 나도 어제 그냥 한번 해봤는데 이게 우습더라고, 이게.
이게 그게 왼발 오른발 교대로 해봐야 돼.
네, 저 왼발로 한번 해보는데.
아유, 좀
조여! 으차! 차!
형수 더 잘하겠지만.
우와!
네.
아니 힘이 약간 딸린 데가 약하지.
이쪽이 약해.
봐봐요. 지금 형님, 어?
<laughs>
노화 되셨다는 거야. 다리가.
안녕하십니까?
예.
삼월 이십사일이죠.
왜 눈을,
예, 예.
일요일 아침입니다.
눈을, 눈을 감고 뛰는 거하고 천 차이예요.
일요일 아침. <laughs>
좋습니다.
무게중심이 안 돼.
오늘 산스장에 형님도 오시고 친구, 뭐 동생분도 오고 이랬습니다.
네, 무게 중심 안 잡히잖아요. 이거 안, 이걸 뜨면 잡히는데.
아, 이 영상 카메라 조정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짜야! <laughs>
자, 자, 자.
좋다, 좋아. 아, 이야, 좋아, 좋아.
어,
야, 야, 샌드 어떤 괴물이 오셨네. 샌드백을 다 떨어, 떨어졌어요, 떨어졌어. 어, 다시 설치하고. 이야. <laughs> 어, 몸풀기, 몸풀기. 어, 산사 몸풀기. 와! 묵직합니다, 그냥.
와, 씨.
다리에서, 다리에서 닿는 느낌 있잖아요.
이거, 이거로 치는 거야, 이거로?
느낌이. 어, 느낌이 이게, 이게, 이 정강이로.
허리, 허리로 치는 거야.
와! 와!
허리, 허리 힘으로.
정강이 허리!
네, 허리.
코이, 코이! 와!
이게 칠 때 이게
어, 코어 힘입니다. 어, 다리 힘으로 차는 게 아닙니다. 아, 코어
어우.
허리 허리가 돌아가는 거야, 허리가.
힘.
어우.
어이.
허리가.
오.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몸 푸시다. Nice, nice. Let's go.
이게, 이게,
야, 우리 또 육십오 세 형님 또 분위기, 분위기 보고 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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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못해. 잘 못해.
어우, 아, 아,
잘 못해. 나 이거로 치네, 옆으로.
짜, 차. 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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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무리, 무리, 무리하게.
어. 어우.
예. 허리가 잘 돌아가야 돼.
와우!
허리에서 나오니까.
쎄 때렸어, 쎄를 때렸어. 와.
어우.
아프지.
어우.
이게 아프지.
발등에. 어, 떨어졌어.
이게
아파.
와, 쇠사슬 다 맞아가지고.
차고.
와.
아이, 어, 금방 죽어.
어우, 쇠사슬 진짜 많아.
어우.
어우, 형님, 쇠사슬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 마요.
어.
이거 위험해, 위험해. 잠깐, 잠깐, 형님. 아, 이거 위험해, 이거, 이거.
어.
어우.
어, 쇠사슬.
이거 붙들어매야지 안 돼, 이거.
어우.
아이, 그만큼 안 다쳐.
수영해서.
어우.
수영을 한 대 맞아, 이거.
어.
와.
괜찮아, 이게.
어, 어우.
어우, 이거, 저거야.
엄청.
어우, 솔직히. 아, 육십일 세! 아.
어우, 와, 다리 올라갔다, 형님.
와. 아이고, 그렇지. 와. 와.
어우, 야, 세다, 형님.
아, 발이 아파. 아, 그 항상 발차기 타이밍, 타이밍.
오, 어, 잘 치네, 그냥,
오, 잘 치네.
어?
아주.
아니 회축도 했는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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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돌아가.
아, 아파. 아, 발 아파.
이- 이게 돌아가야 되는데 이게 안 돌아가.
많이 아파.
이 허리 때문에.
이게 나와서 그런 거 아니야?
어.
아,
이게 그래서 요가를 해야 돼.
어, 요가 형님.
요가 하면은 이게 돌아간다고.
파이, 파이.
돌아가지.
어, 어, nice, nice.
이게 돌아가는데 안 돌아가.
Nice.
이게 안 돌아가.
어, 아,
유연, 유연성이, 유연성이 좋아야 되니까.
이게 확 눌려서
아!
태권도 하는 사람하고 틀린 것 같아.
어, 어,
어우, 아프지?
어우,
어, 좋습니다, 형님.
와.
다리를 찢고 해야만이 이게 되는 거야.
어, 어,
그렇죠.
어우, 씨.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어.
뭐 이렇게 한 번씩 몸 풀어보는 거.
어, 그, 그
아, 지금 좋잖아요, 그죠? 어, 산수상에서 가능한 거.
어?
빠. 아, 본 운동 들어가야 되겠다. 운동 들어가야 되겠다.
아.
아.
간격, 넓이로 딱 중심을 그래야 잡혀.
오늘 샌드백 다 떨어져서 아, 술 좀 하겠습니다.
아, 이거.
사람들 있을 때. 아, 근데 어떤 분이 열심히 쳤나봐요.
잠깐만, 저거.
다 파손됐어요.
더 올라가?
자, 무조건 올라갈 때 다 코어인.
나는 잘.
자, 밑에 들어. 아까 형님처럼.
자, 위에서 치는 치는 거 잡아. 아니, 위에서 빼라고.
어,
그렇지, 그렇지. 계속 들어야 돼. 계속 더 들어. 이빨 들어줘. 어, 안 돼?
오케이,
더, 조금 더 힘줘! 좀 더! 아.
더 들어요, 더, 더, 더.
어, 가만히 있어봐. 자, 터지면 안 돼. 자, 좀 더!
아야, 참나. 아, 나, 아야, 됐다.
한 번 더! 하나! 오케이!
내려, 내려.
내려.
내리고. 여섯.
어이구, 씨. 어, 무겁네.
어,
어? 엄청나죠? 이렇게, 이것도 다, 나무 타는 것도 코어 힘. 아, 아, 이렇게. 자, 그 다음 수리 들어가겠습니다. 아. 칠.
어,
아, 아유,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잘했네.
다들 도와주셔가지고, 어, 했어요. 그래서, 어, 샌드백 높이가 좀 높아졌죠. 높아졌어. 높아져가지고, 아랫부분은 단단합니다. 그래서 때릴 때 <laughs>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막, 아! 아!
어우,
아, 발등 아파. 우와. 어우, 발도 아파, 발도 아파.
어우, 거기 단단해.
아우! 어우!
단단해요.
단단하다, 단단해.
어.
<laughs> 아! 아, 어쨌든 간에! 아!
어, 좋다. 어, 했어.
아, 어쨌든 간에! 잘 달았습니다. 마음 놓고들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아!
아,
한 번이가 이걸로 그 대세 이육팔 밀리고.
아,
근데 이육팔 이렇게 들어가 한 방에 이거를 로킹으로 까니까 <laughs> 박주팔이 이거 부러져가지고
아, 이렇게 친구와 함께 할 때 피지컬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육십삼 킬로그램래요. 그, 우리가 푸시업이 모든 동작의 가동 범위에서의 저항성이 더 커지잖아요.
시합에서 졌어. 그래서 이육팔이 이걸 못했는데, 아니, 저 박수 이육팔이는 이거 로킹 한 번 한 거야.
푸시업도 아주 깊게 하면은 이 부분이 진짜 가장 이 저항을 많이 받아서 좀 올라가기가 힘든 거죠. 그래서 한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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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하니까 두 번에 <laughs> 거꾸로죠.
오늘 가보겠습니다. 친구 왔을 때 밟고 바닥에 가슴을 닫고 피지컬 테스트 중심 잘 잡고 중량 최대한 쏠리는 거야 몸에.
네.
자, 너무 치지 말고.
큐.
예!
이거 이거 이거
여기서 여기서 저항이 많이 받는 거야. 여기서.
발에 여기 여기 힘 빼고 몸의 상태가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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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음이면 터득해서 이거 되게 힘, 힘 많이 들어가요.
여기서 저항 받죠? 와! 여기까지만. 어,
팔을 이렇게 이렇게
어, 많이 했어.
아, 더 가면은 부상이 나올 것 같아요.
다리 다리 여기 힘 주면 안 돼요.
그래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제가 저 이게 힘을 쓰는 것 같습니다.
상체만 상체만 앞으로 가면서. 근데 이게 팔십, 팔십 제일 좋은 거예요, 이게.
어, 이게 어깨 저항은 우리가 그 항상 저항점이 그죠?
이 푸시업보다 얘가 팔십이 더 좋아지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운동 여기서 하느냐 여기서 하느냐의 차이는 분명히 있는 거죠.
푸시업보다. 예, 푸시업보다 팔십이 더 좋아져요.
그 맨몸 운동으로 우리가 그냥 근력을 키우자 그러면은 내려가서 하는 게 근력 성장에 도움 되시고, 근자극이다.
어.
얕게 해도 괜찮다고 봅니다. 저는 얕게 해도.
어때? 그거 괜찮지?
예.
어, 그래서 다양하게 짧게도 하고 깊게도 하고
어, 이거 팔을 이렇게 많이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이렇게 하시는 게 근력 성장, 그 다음 근성장, 수행력 성장에 또 도움이 된다.
이 가슴이 여기가 많이 아파. 응? 많이 아프잖아요. 이거 수평을 잘 선택해야 돼.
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기준 수평 딱 정자세,
지금까지 훈련하면서 느낀 거거든요.
어,
어, 그리고 오늘 또
어깨 넓이.
틀어주네.
계속 운동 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하나.
어.
이게 숨 봐봐.
아,
코로 들이마셔 내쉬어.
쓱 하는 거야, 이 새끼.
집에서 털라인.
응, 응. 어려, 이거 물 먹어.
진정성이 없는 사람이 진짜 참.
예.
아, 물 잘 먹어.
물 많이 먹는 게 중요해, 형님.
어, 그럼 걔도 물 잘 먹이고.
음. 음.
그게 얘네도 사람하고 똑같아.
그렇죠.
살아있는 시- 저긴데.
이게,
얘네들 소금 같은 건 먹나?
이게 수돗물 너무 좋아. 이게 수돗물도 잘 안 바꾼 게 아니고, 생수도 그냥, 뭐 물이 하는 거잖아.
그렇지. 응.
그렇죠.
그렇지.
그러니까 형님, 웅진 정수기도
와.
그게 그 안에 좋은
그, 그,
발끝에 진짜 전혀, 발끝에
우리, 우리도 그거 먹어요. 끝내줘. 응?
이거는 슈퍼 갈 때 되면
전혀 중량이 실리지 않도록 하는 거지.
내가 지금 그거 얘기하는 거 지금. 아메리카 제품이, 예?
어, 제일 낫더라.
제일 낫네.
오로지 상체로만 집중합니다.
보통이 아니야. 그,
왜냐면 연구를 계속 해서 하는 게.
응. 우리, 우리 어렸을 적에도 형님, 그, 그, 옛날 그 미군에도 소주 나오잖아. 응? 팀 시크릿.
아,
거기 그 정도로 많이 나왔어. 그, 이거 거기 양평 다 양평 또 한국 군인들.
와,
근데 옛날에 우리 그 이게 영화 보면 진짜 그 늑대 새끼 하다가 어?
음.
분명히 그 개가
그치.
네, 네, 늑대, 네.
예, 조상, 예, 늑대, 그, 예.
그래서 막 진짜 개나 하고 네,
예, 진화된 거지.
와,
서로 뭐 조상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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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인종은
네.
와,
음, 아주 좋다. 야, 얘가 좋아하는 거 알아, 얘.
어, 이리 와, 등등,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안 와, 안 가.
뭔 소리야, 형님.
아이 자식.
뭔 소리야?
뭐야, 예.
여기가 좋아. 아니, 좋아.
한 신장 사상씩만, 하나씩만 주면 되니까.
Come on, come on. 아, 안 오네.
하긴 하지 마세요. 혈관 터져, 다리. 천천히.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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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파.
엄청 아프죠, 그거 잘못하면. 그거 하면 허리의 유연성은 그대로, 힘은 그대로 생기니까.
저리로 와!
음, 자꾸 교대를 한번 해야 되겠어요.
네, 그걸 해주세요. 응.
와,
동생도 이거 해보면 현기증 나면 단계적으로 하면 세 개.
와, 후, 와,
피가, 피가, 피가 이상하게 돌아다니는 거야.
힘이 올라올 때 힘이 쫙쫙 올라와요.
응. 그렇죠. 어? 혈관, 혈관 문제가
고, 고혈압 있는 사람은 너무 조심하고.
아.
허리.
아우. 어, 이거.
허리, 허리 아프.
네. 와, 이 가슴이 형이 여기, 여기다, 여기가 다 주는 게 좋은 거예요. 이게, 이거, 이거 이게 다 주는 게 좋은 거예요. 여기까지. 여기 최대한. 예. 그렇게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 어, 무조건. 연습하는 사람은 또 못 대들어요, 누가요? 아무도 못 대들어요. 연습 많이 하는데.
네, 맞아, 맞아.
예.
셋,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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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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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와, 예, 우와,
들어가야 돼.
우와,
그 형님 그 야구 선수도 이경규.
우와. 어, 아주 잘 먹습니다. 와.
그냥 그 뭐야 아미도 돈 많이 써요.
거기 거기
네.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해서 이게 정수기가
우와, 우와, 예.
아유 맞아. 아 저건 힘들어.
이거 달고
요거 하다 보니까 그냥
야차!
아, 형님 좀 따로.
아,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찌!
물 한잔 해.
야, 아, 야, 그 고래수물.
도세.
와, 고래수물 너무 좋습니다.
네. 와, 색깔이 뭐 뿌예네.
와, 와,
음, 이게 나무물이야.
네.
야, 오늘 운동 마무리하고, 와, very very good. Thank you.
이 물이 형님,
와,
틀리잖아.
예, 이게 인체에 엄청 진짜 중요한 거 형님.
와, 아, 고래수물 따봉.
응?
아, 아, 오늘 아침입니다. <laughs> 오늘은 저 바나나도 있고, 상추, 깻잎, 된장, <laughs> 김치, 밥이자 밥, 소고기 국밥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laughs> 화이팅입니다. <laughs>